어? 무슨 소리지?
우리 공격을 받아라! 너희들은 다 끝장이다!
으아! 어디서 감히 이 녀석들이 가만 안 두겠다!
타이탄 카메라맨! 우리 공격을 받아라!
으아! 이 이상한 에너지는 뭐야? 이 조무래기 녀석들!
히히히히히! 좋아! 지금이 기회다!
어? 느낌이 이상해! 으아! 으아! 친구, 왜 그러는 거야? 정신 차려! 으아! 으아!
방해하지 마라! 타이탄 스피커맨!
으! 몸이 이상해! 이 녀석들 타카맨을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
이제 타이탄들도 없고 넌 이제 죽었다! 히히히히히! 히야! 이 더러운 변기 녀석 저리 가!
안녕하세요. 저는 대장 클락맨이라고 합니다. 자, 여기 이 시계를 차세요. 도움이 될 겁니다. 아, 네, 고맙습니다.
하하하하하! 우리가 간다!
오, 이제 왔군. 바로 시작하지. 네, 대장 시작하겠습니다. 시간 에너지를 모아서 발사! 이제 이 세상은 곧 멈추게 될 거야. 지금부터 딱 이십오 초 동안 말이지. 얘들아, 시작해.
네, 알겠습니다.
어? 이럴 수가. 세상이 멈췄어.
일어나요, 스피커맨!
어? 우와, 그래서 이 시계를 나에게 준 거구나. 이 시계를 차면 나는 멈추지 않아.
폭탄을 빨리 변기 녀석들에게 설치하자. 그래, 이제 다 됐어.
이제 약속한 시간이 다 되었군. 다시 세상아 돌아가라. 오호, 이번에도 대성공이야. 정말 고마워요, 클락맨. 별 말씀을.
스크릴이 몰려온다. 내가 공격해볼게.
어? 큰 녀석도 나타났어. 저기 하늘에서도 공격해온다. 잠깐 멈춰라, 시간아. 휴, 고마워. 다행입니다. 시간 딱 십 초 동안입니다. 알았어, 빨리 할게.
제가 데리고 오겠습니다.
여기 데리고 왔습니다. 잘했어. 자기가 쏜 미사일에 자기가 맞고 폭발하게 되겠군.
시계 비행선이 도착했습니다. 이 녀석들 여기 있었구나. 꼼짝 마라.
휴, 또 방해꾼이 나타났군. 으, 분하다. 서둘러, 어서들 비행선에 타자고.
유후, 예! 나 잘하지? 따라해봐.
야, 근데 너무 빠르잖아.
알았어, 천천히 해볼게. 잘 봐. 어때? 할 수 있겠어?
오호, 좋았어.
유후, 이거 맞지? 잘하는데 신난다.
드디어 기지에 도착했군.
다녀오셨습니까? 필요한 거 있으신지요?
됐어, 난 좀 쉬어야겠어. 어? 저게 뭐야? 꽃이 시들어 있잖아. 안돼! 다시 시간을 되돌려서 살려야겠어. 흐! 오, 다시 살아났다.
야, 제대로 한 거 맞아?
넌 저리로 가. 이 꽃은 내 거야. 음, 역시 이상한 애들이야.
비비, 비상입니다.
뭐지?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밖에 스키비디들이 몰려왔어요. 이런 큰일이군. 엄청나게 몰려왔어. 음, 우리끼리는 안 되겠어. 도움을 요청하지. 우와, 종이 울렸어. 지금부터 시간이 거꾸로 되돌아갈 거야.
흐아, 다 죽어라.
<laughs> 다 내 밥이다. 으아, 가까이 오지 마. 어? 저건 뭐지? 으아! 응? 날 구해준 게 누구지? 난 타이탄 클락맨이라고 하지. 시간이 됐군. 내 능력을 보여주마. 이 스키비디 변기 녀석들 멈춰라.
<laughs> 너냐? 내가 이 톱날로 너를 잘라버리겠다.
까불지 마라. 시간아 멈춰라.
으아! 이게!
하하하하, 이게 끝이 아니다. 최면 에너지로 출동. 가속오는 녀석 깨어나라.
주인님, 명령만 내리십시오. 대장님, 저희가 엄호하겠습니다. 죽어라! 으아! 왜 이러세요?
아주 좋아. 또 어떤 녀석이야?
이 녀석, 어디서 감히 우리 부하들을 가지고 놀아!
음, 안 되겠군. 종을 울려야겠어. 자, 내 실력 어때? 어?
으아!
이 녀석 바로 끝내주마.
어딜 감히
내 공격 받으라!
뭐야, 이 녀석 멈춰라! 나한테 덤벼? 너 정도쯤은 쉽게 조종할 수.
으,
그런 실수는 안 통해. 저항하지 마라! 저항은 고통만 늘어날 뿐이다.
으아!
난 아직 안 끝났다. G맨을 풀어줘라. 아? 저건 지워버려라.
제가 처리하겠습니다.
이 녀석 정말 거슬리는군. 지맨 이 녀석 너도 죽어라. 아, 또 성가신 것들이 몰려오는군. 한 번에 모두 없애버리는 게 낫겠어.
아니야, 타이탄 클락맨. 저 중에는 기생충 토일렛에 감염된 타카맨도 있어. 신중해야 하네.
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토일렛만 골라서 작살내주마. 내 공격을 받아라!
안돼! 나도 데려가야지!
하하하하! 새로 업그레이드한 자석 무기로 네 녀석을 없애주마! 이 애송이 녀석, 넌 이제 독 안에 든 쥐다! 넌 뭐야?
잘 가. 조무래기 토일렛 녀석들만 남은 것 같지? 응, 그러게. 너의 시간을 멈추는 기술 덕분에 토일렛들 없애는 게 쉬워진 것 같아. 잘 봐. 히야! 허! 으! 내 시계바늘이 말을 듣지를 않아. 갑자기 왜 그런 거지? 저건 또 뭐야?
아하하하! 내 실력 어떠냐? 얘들아, 공격해!
뭐야? 이 더러운 변기 녀석들. 저리 가! 내가 도와줄게. 어? 고마워. 너 이 자석 토일렛 녀석 감히 클락맨을 괴롭혀? 저리로 가버려! 나머지 조무래기 녀석들도 처리 완료! 이제 좀 괜찮아? 응, 이제 괜찮아. 고마워. 으아! 또 왜 이러지? 시계가 마음대로 돌아가고 있어.
내가 바로 자이언트 마늘의 토일렛이다!
으, 너무 괴로워.
클락맨, 어딜 도망가려고?
으아!
나의 자석 스킬을 보여주마! 넌 이제 끝이다!
안돼! 클락맨을 살려줘! 잔인한 녀석! 내 총 받아라!
가소로운 녀석, 너도 이 자석 맛 좀 봐라! 응? 뭐야?
이제 내가 왔다!
네가 감히 내 동료들을 괴롭혀? 자, 소개하지! 나의 최면 기술에 걸린 토일렛 부하들!
대장님, 명령만 내리십시오. 자석 에너지를 모두 모아 저 녀석을 없애버려야겠군. 얘들아, 준비해. 네, 알겠습니다.
내가 본때를 보여주지!
클락맨, 빨리 가서 치료받으면 살 수 있을 거야. 조금만 참아.
받아라, 내 강력한 자석 공격이다.
정말 귀찮은 녀석이군. 나한테 그런 자석 공격 따위는 통하지 않는다. 이거 받아라!
잠깐만! 타이탄 클락맨! 본부로부터 연락이 왔어. 타이탄 스피커맨이 본부로 돌아왔대. 약간의 부상이 있지만 전투엔 참여할 수 있는 상태래. 정말 다행이다.
음, 그렇군. 소식 고마워. 어? 지금 감염된 타이탄 카메라맨이 오고 있군. 빨리 기생충 토일렛을 제거해줘야겠어. 거기 멈춰라. 그런 공격은 나의 업그레이드된 방패로 쉽게 막을 수 있다. 히야! 나를 너무 쉽게 봤군. 코어 공격이다! 으악, 내 팔! 잠깐 멈춰보시지. 기생충을 찾아서 빨리 없애버리자. 어? 여기에 있어야 하는데? 어디에 있는 거지? 이런 시간이 다 됐어. 이 녀석, 저리 가라. 감히 나를 공격해? 내 망치 공격을 받아라. 으아! 내 캐논 공격도 받아보시지. 이런 톱니 따위로 나를 상대하겠다는 거냐? 정말 가소롭군. 이 녀석이 감히 내 무기를 다 부셔버리겠어. 이제 더 이상은 참아줄 수가 없겠어. 그래, 제발 정신 차려. 내가 빨리 찾아서 꺼내야지 안 되겠어. 잠시만 가만히 있으라고. 음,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거야? 오, 여기군. 나와라! 나와라! 이럴 수가! 타이탄 카메라맨 머리가! 기생충 녀석이 이미 머릿속까지 침투해 있었다니. 하, 이 일을 이제 어찌해야 하는 거지?